자, 이 학년 삼 반 지금 이 조 어, 팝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조 팀이 어떤 메뉴를 준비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지금 어, 뭐 메뉴를 지금 담고 있는 것 같은데, 어, 어, 오늘 그 지금 하고 있는 거 무슨 메뉴예요?
지금 레몬게를 곁들인 게살 타르타르를 만들고 있습니다.
게살 타르타르. 이거 지- 그건 뭐 이거는 전체 요리인가요?
어떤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?
전체 요리예요, 이거는?
아, 네, 맞습니다.
어, 오늘 계획했던 대로 메뉴 어, 잘 나왔어요?
네, 지금 잘 괜찮게 나오고 있습니다.
어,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? 어. 맛도 잘 잡힌 것 같아요?
아, 네, 맛있습니다.
어, 맛있어요? 어, 이따가 뭐 저 친구들 한번 봐야 되는 상황이라서 뭐 먹고 평가단이 있으니까 평가를 또 해주겠죠, 그죠? 자, 여기 지금 뭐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, 자, 오늘 뭐, 뭐 담당하고 있어요?
디저트 하고 있습니다.
아, 디저트예요? 어, 디저트 뭐 원하는 대로 디저트 메뉴 잘 나왔어요?
어, 네, 상상 생각보다 잘 나왔어요.
아, 생각보다 잘 나왔어요. 이거 디저트 이름이 뭐예요, 이거는?
딸기 무스 케이크인데 거기다가
아, 타, 딸기 무스예요? 아, 어, 근데 너무 어, 라이트하게 딱 <laughs> 저한 것 같아.
뭔가 식감이
여기 완성이에요?
네.
아, 정말 라이트하네. 뭐 디저트 이렇게 소스가 겸비되고 뭐 이렇게 되는 것도 있는데 엄청 라이트하게 디저트를 준비한 것 같아요. 아, 이 팀은. 자, 이거 저기 지금 뭐 열심히 하고 있는데, 어, 정말 뭐 먹음직스럽게 뭐가 담겨진 것 같아요, 여기에. 어, 지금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오늘 뭐 담당, 담당이 뭐예요?
저는 단호박 퓨레입니다.
아, 담당은 뭐, 뭐 했어요? 이거 메인, 메인 요리 담당한 거예요?
예, 메인 요리 담당했습니다.
어, 그 메인 요리 생각했던 것처럼 잘 나온 것 같아요. 어때요?
어, 연습한 거에 비해서는 고기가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
어, 근데 이거 뭐 양갈비 상당히 비싼 요리인데 지금 어, 다른 팀보다 이거 보기에 고단가 요리를 제공했는데 이거 어, 원가나 이거 원가 코스트 같은 건 어떻게 조절했어요, 이거는?
예. 어, 그거는
양만으로는 안 돼가지고 돼지랑 같이 제공을 했습니다.
아, 그런 거예요?
네, 네, 양고기랑 돼지고기랑
양고기랑 돼지고기 이제
어, 양이 적어서 돼지, 아, 돼지고기, 돼지고기는 어느 부위예요?
같이. 돈 안심으로,
도난심입니다.
아, 돈 안심으로 해서,
네, 돈 안심으로 크러스트.
비싸가지고 도난심 하나로 대체했습니다.
어, 그래서, 아, 양, 양을 충분히 좀
돈 안심으로 수비드 한 다음에
예.
저거 제공한다 이거죠? 어, 뭐, 열심히 잘 하고 있는데, 어, 오늘
있으면
굉장히 정성을 들여서 차분하게 뭐 준비하고 있는데,
단호박 퓨레부터 끝낼게요.
아, 많이 주십시오.
오늘 뭐 소스, 소스 담당했어요?
아, 예, 소스 담당했습니다.
<laughs> 잘 나왔어요? 소스 맛있게 잘 됐어요?
네, 만족스럽습니다.
아, 만족해요? 아, 네. 어떤 메뉴가 저거 되는지 또 평가단이 어떤 평가를 하는지 이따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